안녕하세요. 복지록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기초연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뉴스를 보면 기초연금 수급 기준이 바뀔 수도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일까요? 기초연금은 원래 노인 빈곤을 줄이기 위한 좋은 제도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몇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첫째, 예산이 너무 많이 드는데요. 이천십사 년 육조 원대였던 예산이 올해는 이십육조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다음 세대가 이 엄청난 부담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둘째, 바로 형평성 논란입니다. 소득이 많은 분도 기초연금을 받고 있다는 지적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실제로 월 사백삼십칠만 원을 버는 독거노인도, 연소득이 팔천구백사십만 원에 달하는 부부노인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생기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모두를 위한 복지일까요? 이런 문제점 때문에 정부가 드디어 칼을 빼들었습니다. 그동안 복지부에서 담당했던 기초연금 연구를 국민연금 연구원이 넘겨받아 선정 기준을 전면적으로 재검토하기 시작한 거죠. 특히 기준의 산출 방식에 오류는 없었는지 꼼꼼하게 따져볼 예정입니다. 쉽게 말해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라는 기준이 정말 공정한지, 모두가 동의할 수 있는 기준인지 다시 한번 따져보겠다는 뜻입니다. 이 연구 결과에 따라 우리의 기초연금 제도는 큰 변화를 맞게 될 겁니다. 그럼 앞으로 어떤 변화가 예상될까요? 첫째, 현재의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기준이 바뀔 수 있습니다. 둘째, 국민연금을 많이 냈다고 해서 기초연금이 깎이는 연계 감액 제도도 폐지될 수 있다는 논의가 나오고 있습니다. 셋째, 소득이 적은 분들께 더 많이 지급하는 차등 지급 방식도 고려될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 연구가 진행 중이라 확정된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앞으로의 기초연금 제도는 지금과는 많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이야기였지만 함께 기초연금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정리해봤습니다. 복지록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꼭 필요한 복지 정보를 전달해 드릴게요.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